윤석열 전 검찰총장, 검찰 떠난 지 이제 잉크가 마르지도 않았어요. 저기 보시면 저건 비판이 아니라 본인이 지금 대선 출마를 하기 위해서 검찰 후배들, 검사들에 대해서 무차별적으로 저렇게 비판을 해요. 여러분, 이거 감정적으로 승복할 수 있습니까? 저는 이제 그 윤석열 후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어쩔 때는 저걸 보면은 윤석열 씨라고 밖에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남 순천갑 지역구 소병철 의원입니다. 우리 이고검장님, 김고검장님, 그리고 검사장님들 국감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저도 검찰 떠난 게 엊그제 같은데 여러분들하고 동고동락했던 게 마치 아직도 어저께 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검찰은 주기적으로 위기가 찾아왔던 게 우리 검찰 역사죠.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뭔가 이 꼼수가 아닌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철두철미하게 수사하는 거, 결국 이거죠. 여기 하나를 덧붙이면 검찰 구성원들에 대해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실 검찰 선배인 저도 제 식구 감싸기 했다는 말을 부정할 수가 없어요. 실제 사례들이 많잖아요. 이번에 안타까운 것은 전관, 고위직 전관들이 지금 무더기로 이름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국민들은 이거 철저히 수사를 안 하면은 제 식구 감싸기라고 할 거예요. 이성윤 고검장님, 이 전관들에 대해서도 철저히 법과 원칙대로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고검장님, 검수완박이라는 용어 들어보셨죠?
예, 언론을 통해 들어봤습니다.
네네. 저는 사실 제 입으로는 그 단어를 오늘 처음 써요. 검수완박. 무슨 뜻으로 알고 계십니까?
언론 보도에 보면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한다 이런 내용 알고 있습니다.
네, 검찰의 직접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자 이런 거죠. 우리 김관정 고검장님 이제 어느덧 검찰 최고 선배가 되셨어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 검찰 떠난 지 이제 잉크가 마르지도 않았어요. 저기 제가 일부만 인용을 했어요. 저도 사실 검찰 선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애정어린 비판은 당연히 해야 돼요. 근데 저기 보시면 저건 비판이 아니라 본인이 지금 대선 출마를 하기 위해서 검찰 후배들, 검사들에 대해서 무차별적으로 저렇게 비판을 해요. 여러분, 이거 감정적으로 승복할 수 있습니까? 어?
여러분들 바로 그 밑에서 총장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윤석열 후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어쩔 때는 저걸 보면은 윤석열 씨라고 밖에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심우정 검사장님, 법무부의 고위 간부로 계셨잖아요. 검수완박, 검찰의 직접 수사 6대 범죄로 제한하는데 지금 공교롭게 그 야당과 브로커들 결탁된 전관들 있는 요 사건, 이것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철저하게 수사해야지 검찰이 살아날 수 있다. 동의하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용어를 만들자면 검수완박이 아니라 검찰의 직접 수사로 국민의 신뢰를 받는 검수국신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도 불편부당하게 최선을 다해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다음 PPT 넘겨주세요. 자, 저기 지금 그 도이치 증권 최근에 다시 지금 이제 언론 보도를 받고 있어요. 이정수 검사장님.
네.
작년 4월에 고발됐는데 6개월 다 지나서 고발 조사가 됐어요. 이 윤석열 씨 부인 김건희 씨가 지금 거기에 관련이 있다고 계속 언론에 나오지 않습니까? 공교롭게 윤석열 씨 사퇴한 후에 수사 속도가 붙었어요. 정말 잘못됐죠. 중앙지검 지금 장기 미제율 1.97%, 100건에 한두 건인데 공교롭게 지금 이 사건이 장기 미제란 말이에요. 최근 6일 날 소위 그 주가 조작 선수들 구속수사했죠.
네.
네. 그 투기 유발한, 지금 언론에 보면 김건희 씨가 전주로 10억을 위탁했다고 나와 있는데 사실인가요?
그 수사 중인 사항이라 좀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사실을 밝히지 못한다고 하시니까 그러면 그렇게 물을게요. 이분도 전주로 10억 유탁한 사실이 있으면 전직 검찰총장 부인이라고 해서 수사 주저하실 건가요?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원칙대로 그렇게 하죠. 소환 조사도 원칙대로 하는 거죠.
예, 통상의 절차에 따라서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네네. 그 같은 당 유력 후보님은 윤석열 씨에 대해서 범죄 공동체라는 용어까지 썼어요. 참, 이거 총장 물러난 지 얼마나 됐다고, 이거 제 표현이 아닙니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야 되는 처참한 심정이에요. 자, 다음 PPT 봐주세요.
지금 야당 의원님 공표에 의하면은 실명이 지금 터져 나왔어요. 검찰 고위직 전관, 일부 야당 의원, 부동산 브로커 전부 공교롭게 한나라당 의원과 뭐 가족, 보좌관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금 보통 국회에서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알 수밖에 없어요. 우리 지금 공보 준칙에 의하면은 국민의 알 권리, 또 본인들 지금 관련된 나온 분들 전부 아니라고 주장을 해요. 오보 아닙니까? 그러면 공표를 해 주셔야죠. 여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주시면 좋겠고요. 같이 답변해 주세요. 고발 사주 사건 지금 공수처로 이첩하셨죠. 아까 제가 자료 제출 요구를 했는데요. 얼마 전 우리 공수처장께서 이거 헌정질서의 중대한 사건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 지금 그 토건비리 사건은 뭐 여러 실명들이 나오지만 이런 사건은 여러분 과거에도 우리 검찰사에 있었어요. 그러나 중립적인 언론인에 의하면은 이건 역대급 안기부 총풍 사건과 같은 거다. 여러분 이 사건의 정말 중차대한 의미를 좀 심각하게 중앙지검장님 알고 계시는지 이따가 말씀 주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묻겠어요. 위원장님 1분만 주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안타까운 것은 지금 고발 사주의 수사정보기획관실 간부 윤석열 씨가 지금 거론이 됐고 여러분들 스스로 공수처에 그렇게 이첩을 하셨어요. 저는 법사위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정말 검찰의 일부 검사들이 잘못된 일을 저지른 거다. 그런데 왜 검찰 전체가 이런 비난을 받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검사장. 진짜 가혹하게 진짜 일대 쓰는 말이 읍참마속이잖아요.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되는데 왜 덜렁 이첩을 해버렸는지 수사할 여지 부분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추가로 지금 공수처 형편이 너무 지금 구멍가게 같아요. 철저하게 좀 수사를 협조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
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하십시오.
예. 크게 세 가지 답변 올리겠습니다. 하나는 대장동 개발 의혹 관련해서 사건 관련해서는 국민적 공분이 있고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많으시리라 봅니다. 근데 현재 수사 진행 중인 사항을 저희가 그 공보 활동을 강화하다 보면 자칫 이것이 이제 수사 보안도 노출될 우려가 있고 오보 대응을 또 적극적으로 하다 보면 또 그것이 또 다른 또 피의사실 공표에 준하는 논란거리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늘 저희는 고민거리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 수사 결과를 좀만 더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수상하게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발 사주 사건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그 총장님께서 말씀도 하셨다시피 검찰의 신뢰가 걸린 문제라고 저희도 파악했습니다. 매우 위중한 사안이라 봤고 물론 그것이 사실이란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공수처에 왜 빨리 이첩을 했느냐라는 그런 아쉬움 그런 목소리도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법상으로 공수처 법상으로 검사의 주요 특정 범죄의 경우에는 공수처의 최종 처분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혐의가 발견되면 공수처에 이첩하도록 의무조항이 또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사건의 위중함을 알고 신속하게 철저하게 했습니다. 아까 읍참마속이라는 말씀도 하셨다시피 저희도 제 식구 봐주기라는 논란에 저희가 이렇게 자유로울 수는 없다 이런 의미에서라도 철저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검사의 그 어떤 검사의 관여 사실이나 정황이 이제 드러나서 객관적으로 확인되어서 이 상황에서는 법상으로 이제 이첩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송이라는 개념과의 혼돈이 있지만 저희로서는 최종 권한은 공수처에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그렇게 보내게 됐습니다.